사랑해요.
자, 여행 갑니다. 엄마 안녕하세요. 휴게소 잠시 들렸다냐? 갑니다. 안녕. 부산 입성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부산의 맛집 우동집.
아니야. 자, 내가 바육이 하면서 줄게.
우리 우동 짱 크지?
음, 어, 나왔어.
아빠 줘.
아빠 이거 먹을래?
아, 여기 덜어줄게, 엄마.
아이스크림도 먹어, 엄마.
맛있게 먹는 우동.
아빠 혼자 뭐 하는 거야?
아빠가 이렇게 먹고 있었어. 봐봐 이거. 음, 맛있어요.
오. 쓱쓱쓱. 안녕히 계세요.
여기 앉을래.
김나온 씨 우동에 대한 한마디 해주시죠. 우동 어땠나요?
저기, 저기 가세요.
<laughs> 호텔 도착하였습니다. 나은아, 우리 여기 호텔 도착했어요. 나나나나. 너는 여기서 자, 아빠는 여기서 자야지. 아빠는 여기서 자야지.
우리 둘이 여기서.
나나나나나. 경치가 매우 좋은 숙소 호텔. 아, 여기 도착! 알겠습니다. 바로 수영장 갈 준비. 나은아, 수영장에 가볼까요? Let's go, go, go! 나나나나. 띠디 띠디 띠디. 뛰어, 아빠 아프다. 아야, 아프다. 아빠 아프다. 아프다. 응? 아야, 아야. 어떠냐 너? 아이.
바닥에 있었는데 아빠, 아빠가 버려온 거야.
어, 안돼, 안돼, 안돼. 야, 진짜. 야, 씨. 아무도 없을 때 감성 사진.
나도 나도.
<laughs>
나 여기 세 칸만 있어.
어, 해봐.
다섯 칸 했는데. 응, 열 칸?
이제 물에 빠진다.
오. 올라가, 올라가.
안 되겠어.
수영 끝나고 다시 만난 엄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이게 봐.
응.
이렇게?
응.
이거 진짜.
이게 일 탄이야?
어.
어, 그 다음에 엄마 따라 하시고 이 탄 해보세요.
이게 이 탄.
어떻게 이 탄 자세히 설명해줘.
아, 아파.
이 탄 요거야.
음, 삼 탄은?
삼 탄 없어.
또 따, 다른 동작 없어?
삼 탄 없어.
다른 동작.
삼 탄이 요거야.
<laughs>
어잉. 찢어. 쭉쭉쭉쭉쭉쭉 찢어.
네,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나오나 네가 좋아하는 탕수육이다. 다 밥을 나온
여기는 쭈꾸미 맛집.
음, 맛있.
괜찮아?
말고 빨리.
음. 어. 아, 음.
너?
금방 먹고 집으로 왔습니다.
어, 봐봐, 엄마 쓰러졌어. 왜?
아, 아빠 방향을 못 잡고, 못 잡고 있... 와, 이거 나 이거 말려.
야식을 먹기 위한 마트 투어.
내가 좋아하는 과자. 아, 이거, 이거.
어디요? 어.
네.
안 돼?
맞아. 어,
할 거야.
어? 야간 파티 시작했습니다.
시작 아니야. 한참 진행 중이잖아.
<laughs> 야간 파티!
야간 파티.
나랑 야간 파티!
이거 찍어줘야지.
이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일 차는 키즈니아. 어머님 안녕하세요. 키즈니아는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린이들의 공간입니다. 나온이의 첫 번째 체험은 승무원. 김나온! 두 번째는 꽃 아틀리에. 플라워 아틀리에를 하면서 흥이 돋는지 열심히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귀여운 우리 딸. 뛰어 뛰어 뛰어!
어디야, 어디?
<laughs> 뛰어 저기 저기 저기. 바로 예약한 다음 장소로 이동. 여기는 댄스 교실.
나온이가 집중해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니
지금 봐봐, 이거 와서 봐봐.
아빠의 사랑스러운 미소가 듬뿍 나왔습니다. 오디션 기다리는 엄마처럼.
나은이 긴장했어?
오뚜기 요리사네 나오니?
저도 요리사세요?
이번 시간은 오뚜기 요리사 요리학원. 소스를 듬뿍 뿌립니다.
숨었어.
이거 아빠가
오, thank you.
근데 이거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야 돼. 가서 먹자 우리.
이번 활동은 샐러드 만들기 체험. 샐러드를 요리조리 섞고 재료를 넣고 재료를 부으고 끝!
엄청 냄새 지독한데 지금 미쳤네.
뜬금없이 음스통을 보여주는 샐러드집. 나온이 표정이 오묘해지네요.
오.
자기가 만든 샐러드를 먹는 나온.
완전 맛있다, 완전 맛있다.
나 많이 어때요?
엄마는 맛있게 잘 먹네요. 이번에는 미용사가 되어봅시다. 미용사 체험이 신나네요. 이리저리 빗질, 요리조리 빗질.
<laughs> 아니, 존나는데. 나 돈 벌었어? <laughs> 하나 아빠 거. Thank you.
다음은 순풍산부인과 체험. 이 체험이 가장 나온이는 관심을 많이 가진 체험입니다. 정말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하는 우리 딸.
딸이 행복해하니까 아빠도 엄마도 행복해집니다. 애기 분유 주는 방법도 배우고 직접 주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애기 잠도 재워주는 우리 딸. 열심히 일한 대가로 월급도 받습니다. 바로 나오자마자 엄마가 픽업해서 다음 장소로 달려갑니다. 여기는 햄버거 체험학습. 귀여운 우리 딸.
<laughs> 귀여워지.
빵을 먼저 받고 소스를 뿌립니다. 또 뿌리고 채소를 올립니다. 치즈도 올리고요. 기다렸다가 완성!
마지막 가는데 어때요?
머리에, 머리에 들어가면 안 돼?
여기는 화석 캐기 체험입니다. 화석을 찾아라, 화석을 찾아라. 열심히 땅을 파는 아이들. 와, 공룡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행에서 라온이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참.
<laughs> 잘해.
비밀번호.
통장 받았어. 어.
생일가 생, 내 생일.
제일
오, 알았어.
체험 끝난 기념으로 솜사탕도 하나 획득! 이쁘죠?
키자니 안녕.
다음에 또 오자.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점심 먹으러 가볼까요?
이야, 성육이 오랜만이다.
금수복수, 복수. 왜 웃으시죠? 또 밥도둑.
여기 뭐가?
다솜이가 오 년 만에 부산에 다시 오면 꼭 다시 들리고 싶다 했던 그 집 금수복국입니다.
음. 아, 요 밑에 이런 애들. 어?
뒤집어! 뒤집어봐. 우리가 먹었나? 왜? 왜? 어, 왜 꼬리 한쪽 있어?
밥 다 먹고 커피도 한 잔. 그리고 하늘바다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하늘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간다고 봐. 예. 출발! 어?
와, 가져간다.
예. 오.
아빠 빨리 카메라 가져와.
어? 동영상입니다.
아니, 사진을 찍을 수 없어?
어? 사진? 대박 사건 다 받아요. 어. 아, 우리는 하늘 열차를 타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바다, 옆쪽에 보면 열차, 바다, 열차, 바다, 열차, 바다, 열차. 이, 이게 찍는 거지.
저쪽도 열어봐. 와,
그래, 여기가 훨씬 이쁘네. 바다도 나오고.
하늘 타니까 어때?
하늘 기차? 하늘 기차는 거 아니잖아.
이게 하늘기차야.
하늘 기차잖아. 지금 하늘에 떠 있잖아.
그래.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이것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 이게 하늘기차야. 엄청 넓잖아.
풍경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어? 안녕하세요. 지금 여, 여기는 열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어때요? 김나은 씨 한마디 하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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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차, 캡슐, 캡슐 열차?
어? 아니. 우리는 종착역에 도착 중입니다. 도착! <laughs> 내리세요. 딸은 잠들었습니다. 아니, 우리 딸 잠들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 미포로 떠나는 해변 열차를 타고 갑니다. 미포로 떠나는 와중 우리 딸은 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끝났습니다. 자, 삼 일차는 집으로 가는 길. 집에 가기 전 마지막 외식입니다. 돌아가기 전에 들린 부산에서 가장 큰 롯데몰 마트? 모르겠네요.
이게
기원으로 바뀌었어?
엄마 이거 열어봐. 아, 이거 주인공이야?
어.
와, 내 주인공.
이케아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처음으로 이케아도 왔습니다. 이케아에서 직접 사서 먹는 음식.
아나 이유는 어때?
<laughs> 괜찮아. 옛날에 그거 했었잖아. 청소해보세요. 쓱싹. 많이 샀네요. <laughs> 나는 핫도그를 먹었습니다.
솔직히 맛없어요. 내가 만든 게 더 맛있어요.
음, 맛있어?
그리고 나 여기까지만 먹어.
응. 뭐야?
그냥.
하지만 니가 와장 먹고 싶어? 나은아, 나은아, 인사해. 이제 집에 갈 거야.
안녕해.
나은아, 집에 간다. 안녕!
똥글이파파.